오늘은 우리가 신명기 열 번째 시간으로 붙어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세계가 있습니다. 공부의 세계도 있고 장사의 세계도 있고 운동의 세계도 있고 정치의 세계도 있고 여러 분야의 세계들이 모여서 이 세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세계는 각자마다 아, 그들이 추구하는 바가 있고 그리고 그들이 아, 잘 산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기준점이 다 다르죠. 그래서 내가 어느 세계에 사느냐에 따라서 잘 사는 기준이 달라집니다. 물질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면 잘 산다 그럴 것이고, 운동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뭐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면 잘 산다 그럴 것이고, 산악을 하는 사람들은 뭐 히말라야 몇 봉을 이렇게 등반하면 잘 산다 그럴 것이고, 공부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뭐 노벨상을 탄다던가 연구를 해서 아니면 새로운 뭐 법칙을 발견한다던가 그러면 잘 산다 그럴 것 같아요. 정치에 있는 사람들은 권력을 가지고 대통령이 되거나 국회의원이 되면 아, 참 잘 산다 그럴 겁니다. 그러나 그 각자마다의 세계에서 세계와 세계도 어, 서로를 이해하지 못할 때가 엄청 많습니다. 뭐 공부에 있는 세, 공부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운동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 못할 겁니다. 운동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잘 산다고 생각할지라도 공부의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잘 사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세계가 있는데 신앙의 세계도 있어요. 이 신앙의 세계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에 존재하는 세계들을 보게 하시면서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인사이트를 얻게 하시고 그리고 지식, 지식과 지혜를 얻으면서 우리가 신앙의 세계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시고 보여주시기도 하십니다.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될 때 잘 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세계에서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잘 사는 기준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러셨어요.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니라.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항상 변함없이 일정하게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이스라엘아 들어라.
신명기 육 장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할 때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 우리들에게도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고 신약에 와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믿음도 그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이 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들을 귀가 있는 자가 그 말씀을 듣게 되어질 때 믿고 순종하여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을 읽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 복이 있다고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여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 그것이 우리들에게 잘 사는 삶이요. 그것이 우리들에게 오늘 본문 일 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길이요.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주어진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는 길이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이 절에 보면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가감, 가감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그러세요. 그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할 때가 많죠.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은 듣지만 듣기 싫은 말은 어, 걸러내는, 이 우리의 귀에는 참 이상한 어떤 그 깔때기와 같은 게 있어서 내가 듣고 싶은 말은 잘 듣지만 안 그러면 걸러내는 습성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 말씀을 가감하지 말고 지켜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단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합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사단은, 사단은 하와를 유혹할 때 하나님이 정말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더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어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성령에게 이끌리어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에도 사단은 말씀으로 예수님을 시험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 사단을 이기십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고 그 거짓말을 통하여 다른 사람을 속이고 그걸로 미혹을 해서 자꾸자꾸 사람들을 이끌어가죠. 그래서 오죽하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사단을 광명의 천사라 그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려면 늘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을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기록한 재앙을 <clears throat> 말씀을 제, 이 뭐예요? 기억이 안 나네. 이 말씀을 더하거나 덜하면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더하시거나 아니면 그 책에서 제하여 버리시리라, 그렇게 계시록 이십이 장에 말씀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고 그리고 있는 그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이 바알 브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발람이 발락에게 초대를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는데 하나님이 막으시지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발람이 돌아갈 때 발락에게 이야기를 하는 게 뭐였냐면 모압 여인들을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남자들에게 미인계를 쓰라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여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사는 동안 모래바람 맞으면서 살기 때문에 그런데 모압 여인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치장을 하고 아름답게 하고 오면 분명히 넘어갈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미인계를 써서 그 모압 여인들이 바알브올에게 우상 숭배할 때 이스라엘 남자들이 거기 몰려가서 뭣도 모르고 가서 음행하고 거기서 바알브올에게 제사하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염병을 보내셔서 이만 사천 명이 죽습니다. 떼죽음을 당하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면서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이 그 바알브올에게 가서 우상숭배함으로 진멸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그리고 우상숭배에 대해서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실 때 제일 첫 번째 계명부터 뭐라 그러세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제일 먼저 주신 계명 두 가지가 우상 숭배하지 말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른 곳에 돌려지는 것을 가장 견디지 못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있고 무엇을 예배하며 살고 있는가 늘 확인하는 삶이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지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예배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어요. 그래서 오늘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들은 오늘까지 생존하였느니라. 근데 하나님께 붙어있지 않고 바알브올에게 간 자들은 어떻게 돼요? 삼 절에 진멸을 당했다. 그러니 너희들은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어있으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붙어있으라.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은 이런 고백을 하죠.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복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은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러셨어요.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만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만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러셨어요. 우리가 어제 저녁에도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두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그 말씀하시고 라오디게아 교회에게도 그 말씀하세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여는 자는 내가 그에게로 들어 먹고 마시며 그는 나로 더불어 배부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가까이하고 그 말씀을 먹는 삶을 사는 것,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너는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먹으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는 삶을 사는 것, 읽고 듣고 묵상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육 장에서도 하나님은 기록한 말씀 밖으로 벗어나지 말라 그러세요. 하나님의 말씀의 울타리 밖에 넘어가면 그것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말 중에 좀 한참 좀 유행은 지났지만 이불 밖은 뭐 위험하다 뭐 그런 표현이 있어요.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말씀 밖은 위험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그리고 하나님께 붙어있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이 복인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물고기는 물, 물 밖을 떠나면 죽는 거예요. 물 안에 있는 것이 답답하고 나는 물 밖에 나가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죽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들에게 그리스도, 하나님께 붙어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라 말씀하세요. 그리스도 밖은 진멸입니다. 심판이에요. 오늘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에게 가르쳤나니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라. 육 절도 너희는 지켜 행하라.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일 절에서부터 너희들은 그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뭐라 그러세요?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라 말씀하고 계세요. 왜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뭐라 그래요? 스스로를 속이는 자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죽은 믿음이라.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제대로 된 믿음이 되지 않아요. 말씀을 듣고 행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건 모든 이치가 마찬가지죠. 의사에게 가서 진찰을 받고 약을 타와요. 그런데 이 약을 먹으면 어떤 효능이 있고 어떤 게 있고 어떻게 돼서 어떻게 됩니다. 그러고 말을 하는데 그 약을 하나도 먹지 않아요. 그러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의사가 말을 합니다. 어떤 운동을 하시고 어떤 걸 드시지 마시고 그러는데 먹지 말라는 건 다 먹고 하라는 운동을 안 하면 절대 낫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일반 이치 속에서도 보여주십니다. 듣고 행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순종하여 행할 때 능력이 나타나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새 사람 되게 하셔서 그 말씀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듣게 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사랑하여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나님께서 오늘 계속해서 명령을 지키라, 명령을 지키라 계속 말씀하시지만 이건 뭘 위한 거라고요? 너희들이 살 길이다라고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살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살 길을 누가 열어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심으로 우리에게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대속하여 주심으로 열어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믿는 자 뭐 한다고요? 그 주님을 사랑하여 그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요한일서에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그냥 명령이기 때문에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이 말씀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맹목적으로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왜 지키고 무엇을 위해 지키는지 분명히 안다는 거예요. 분명히 아는 사람은 그걸 기쁨과 자원함으로 하게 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 칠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육 절에서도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칠 절에서 하나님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팔 절에서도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뭐라 그러세요? 큰 나라라고 하세요. 이스라엘이 뭐가 큽니까? 이스라엘 땅덩이 우리나라 강원도 땅덩어리밖에 안 돼요. 전체 크기가.
우리나라도 전 세계로 따져서 지구본에서 우리나라 지도를 보면 정말 손톱만큼 있습니다. 근데 그 손톱만큼 있는 거에 강원도 크기밖에 안 되는 게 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왜 큰 나라입니까? 작은 나라지, 작디 작은 나라지. 그런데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이스라엘은 세상에서 가장 큰 나라가 되는 거예요. 가장 큰 나라가 될 때 그들은 아낙자손도 두려워하지 않고 큰 골리앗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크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걸 어떻게 우리가 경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할 때 그걸 믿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기도할 때마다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 기도함으로 주님을 찾을 때마다 주님은 우리를 가까이 하신대요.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 사 장 팔 절에 그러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가 이 새벽에 오늘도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가까이 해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붙어있는 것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복된 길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사는 길이 참된 복된 길이에요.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은 흔히 두 가지를 감출 수 없다고 하죠. 기침과 사랑은 감출 수 없다. 예, 나오는 걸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요. 기침이 그렇죠. 그리고 사랑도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사랑하면 변하죠. 이뻐진다 그러고 괜히 웃고 괜히 좋아진다 그래요. 사람을 사랑해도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람이 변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게 되기를 원하세요. 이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며 우리의 이 삶이 우리 지난 우리 어제 오전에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살아있는 자가 되어 살기를 원하세요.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가 되어서 오늘도 우리의 말이 사람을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말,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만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돼야지 저주의 통로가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는 살아있는 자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아있는 자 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 그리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것이 우리가 거룩해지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시며 하나님께 붙어 있으시길 바래요. 정신없는 세상은 우리를 정신없게 흔들어 놓아서 하나님께 붙어있지 못하게 만들어요.
성도로 하여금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리스도인 다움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말씀과 기도와 멀어지게 만들기 위해 자꾸 정신없게 만들고 흔들어 놓습니다. 그때 이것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붙어야 살 수 있다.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살 수 있다. 오늘도 이 하루 시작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찾으시고 가까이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